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 남자와의 연애는 어려운 경험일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몇 가지 특징과 주의해야 할 점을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기중심성. 나르시시스트는 주로 자기중심적이며 자기만족에 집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할 수 있습니다. 연애관계에서 이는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소홀히 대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비평과 비난. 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지속적으로 비난하고 남을 비판합니다. 이로 인해 연애 파트너는 자주 비난과 비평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관계의 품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삼. 감정적 불안정성. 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으며 이는 연애관계에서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이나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변덕스러운 행동을 보일 수 있으며 이는 파트너에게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사. 인정과 칭찬의 부족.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인정과 칭찬을 주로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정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연애 파트너는 자신의 노력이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소통 어려움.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어려워하며 상대방의 감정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부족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의사소통이 어려워지고 갈등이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 조절 어려움. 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조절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는 연애관계에서 충돌을 유발하거나 상대방을 상처 입힐 수 있습니다. 칠. 고립감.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고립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파트너가 그들의 고립감을 완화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들의 자기중심적인 행동 때문에 더욱 고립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팔. 연애의 주도권. 나르시시스트는 주로 연애관계에서 주도권을 가지려고 하며 상대방을 자신의 의지대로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연애 파트너는 자유와 독립성을 잃을 수 있으며 관계가 고정된 권력 동태로 변할 수 있습니다. 구. 염세적인 태도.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기만의 염세적인 태도를 가집니다. 이는 연애 파트너가 자신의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지나치게 희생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십. 과도한 경쟁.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과의 경쟁을 즐기거나 자신을 상대방과 비교할 때 과도한 경쟁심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연애 파트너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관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십일. 외모 중심성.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외모나 성취에 대한 강한 관심을 가집니다. 이로 인해 연애 파트너는 외모나 성공을 너무 중요시하는 태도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십이. 감정적 의존. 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다른 사람으로부터 감정적인 지지와 인정을 필요로 합니다. 이로 인해 연애 파트너는 그들의 감정적 부담을 느낄 수 있으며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희생할 수 있습니다.
십삼. 분리와 복원주기. 일부 나르시시스트는 연애관계에서 분리와 복원주기를 반복합니다. 즉, 상대방과의 관계를 끊은 후 다시 연락을 취하거나 화해를 시도합니다. 이러한 주기는 파트너에게 혼란과 불안을 줄 수 있습니다. 십사. 치료와 변화의 어려움. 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은 심리치료나 자기 성장 과정에서도 변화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변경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연애관계는 계속 어렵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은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는 도전적이며 복잡한 경험일 수 있습니다. 연애 파트너는 자신의 필요와 가치를 존중하고 상호 존중과 의사소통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